안녕하세요. 오늘은 게리 켈러와 제이 파파산의 원씽, 이 책에 대한 여러 글과 인터뷰 요약본들을 좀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이 책이 말하는 그 단 하나, 거기에 집중해서 탁월한 성과를 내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죠.
맞아요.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이 자료들을 통해서 핵심 아이디어를 명확하게 뽑아내고 또 이게 실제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지 같이 이야기 나눠보면 좋겠습니다. 단순히 요약만 하는 게 아니라 자료들 속 숨은 의미까지 한번 찾아보죠.
좋습니다. 한번 제대로 파헤쳐보죠.
자, 그럼 여러 자료들을 종합해 볼 때 가장 먼저 눈에 띄는 핵심 아이디어는 역시 그 하나에 집중하라는 거겠죠?
네, 그렇죠. 가장 중요한 단 하나의 일에 집중하면 뭐랄까, 다른 모든 일이 더 쉬워지거나 심지어 불필요해질 수 있다는 개념이에요. 이게 핵심입니다.
아, 그 유명한 도미노 비유. 첫 번째 도미노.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일을 딱 건드리면 나머지는 저절로 우르르 따라온다는 거예요.
맞습니다. 숏폼이나 유튜브 스크립트 같은 데서도 그 비유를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더라고요.
결국 더 적게, 하지만 더 깊게 파고들라는 메시지인 거네요. 모든 걸 다 하려고 애쓰지 말라는?
네, 사실 이게 좀 급진적으로 들릴 수도 있어요. 대부분의 일은 중요하지 않으니 의도적으로 무시하라는 거니까요.
팀 페리스 인터뷰에서 켈러가 자기 개인적인 예를 든 거 보니까 진짜 그렇더라고요.
바로 그 지점에서 초점 탐색 질문이라는 게 아주 중요하게 등장합니다. 여러 자료에서 한결같이 강조하는 부분인데요.
아, 그 질문이요? 내가 할 수 있는 단 하나의 일, 그걸 함으로써 다른 모든 일을 더 쉽게 만들거나 필요 없게 만들 그 일은 무엇인가? 이거 맞죠?
네, 맞습니다. 이 질문이 단순히 뭘 할지 정하는 걸 넘어서 그 목표를 명확하게 하고 당장 뭘 해야 할지 결정하게 돕는다는 거죠.
그러니까 막연한 큰 목표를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아주 구체적인 행동으로 연결해 준다는 거군요.
그렇죠. 팀 페리스 쇼에서 게리 켈러가 자기 예시 든 것처럼요. 집에 와서 아내에게 할 단 하나는 키스하기. 뭐 이런 식으로요.
아, 맞아요. 주말에 할 단 하나는 아내가 시키기 전에 집안일 목록 만들어서 처리하기, 이런 것도 있었죠.
네, 다이어트를 위한 단 하나는 채식하기. 이런 예시들이 보여주는 건 이 질문이 어떻게 큰 그림과 아주 사소해 보이는 현재의 행동을 강력하게 연결하는지예요.
그냥 할 일을 찾는 게 아니라 진짜 임팩트가 큰 그 레버리지가 높은 행동을 딱 식별하게 해주는 거네요.
정확합니다.
자, 그럼 그 핵심 질문으로 무엇을 할지 정했어요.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꾸준히 해나갈지가 관건일 텐데 실행 방법에 대해서는 자료들이 뭘 강조하나요? 솔직히 매일 할 일이 얼마나 많아요. 쉽지 않을 것 같은데.
숏폼 자료 같은 걸 보면 재밌는 구조를 이야기해요.
삶에 큰 목적이 있고 그게 우선순위, 그러니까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을 정해주고 이 두 가지가 합쳐져서 생산성으로 이어진다는 거죠.
목적, 우선순위, 생산성. 이 세 가지가 연결되는 거군요.
네. 그리고 그 생산성을 위한 가장 강력한 도구로 타임 블로킹을 제안합니다.
타임 블로킹이요. 시간을 딱 정해놓는 거.
맞아요. 당신의 그 원씽을 위해서 매일 예를 들면 한 4시간 정도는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시간을 확보하고 그걸 절대적으로 지키라는 거예요.
와, 매일 4시간이요? 솔직히 듣기만 해도 약간 숨 막히는데요.
하지만 그만큼 중요하니까 여러 자료에서 계속 강조하는 거 아니겠어요?
하긴 그렇겠네요. 아, 그리고 재밌는 팁도 있었어요. 연간 계획 세울 때 다른 거 하기 전에 휴가 시간부터 먼저 딱 블로킹 해놓으라고.
네, 맞아요. 그것도 중요한 포인트죠. 켈러가 왜 종이 달력이랑 연필을 고집하는지도 잠깐 언급되는데 삶을 시각화하고 계획을 지우면 반드시 다른 곳에 다시 써넣어야 하니까 더 신중해진다는 그런 이유였죠.
아하, 그렇군요.
그리고 이 원칙이 파레토 법칙, 그러니까 80-20 법칙하고도 자연스럽게 연결이 돼요.
아, 20%의 노력이 80%의 결과를 만든다는 그거요?
네, 레딧 요약 같은 데서도 지적하듯이 결국 상위 20%의 중요한 일에 집중하라는 거죠. 그래서 덜 중요한 80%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의 뭐랄까 혼란이나 미완성 상태를 좀 받아들일 필요가 있다는 조언도 나오고요.
모든 걸 완벽하게 하려 하지 말고 좀 내려놓을 줄도 알아야 한다는 거네요?
그렇죠. 근데 또 이게 만능은 아니라는 비판적인 시각도 분명히 있어요. 티스토리 블로그 리뷰 같은 데서 나온 이야기들인데요.
어떤 비판점들이죠?
예를 들면 너무 하나에만 집중하다 보면 삶의 다른 중요한 영역들, 뭐 가족이나 건강 같은 걸 소홀히 할 수 있다는 점.
아, 일리는 있네요.
그리고 또 너무 계획에만 매달리다 보면 갑작스러운 변화에 좀 유연하게 대처하기 어려울 수도 있고요. 현실에서는 동시에 여러 가지 역할을 해야 할 때도 많잖아요.
맞아요. 멀티태스킹이 불가피할 때도 있죠.
그래서 중요한 건 이런 비판점들을 알고 이 원씽 원칙을 맹목적으로 따르기보다는 자신의 현재 상황과 목표에 맞게 어떻게 좀 현명하게 조절하고 활용할 것인가 하는 점인 것 같아요.
아, 무조건 따르기보다 유연하게 적용하는 지혜가 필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.
네, 바로 그거죠.
듣고 보니 그러네요. 이 원씽이라는 게 단순히 생산성을 높이는 어떤 기술이라기보다는 어쩌면 우리 삶에서 진짜 소중한 게 뭔지 스스로에게 묻고 거기에 시간과 에너지를 집중하도록 이끄는 뭐랄까 삶의 철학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.
맞아요. 목적의식을 갖고 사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유튜브 요약본에 나온 그 스크루지 영감 이야기도 그런 맥락이었죠.
삶의 방향이 딱 서면 힘든 시기에도 좀 버틸 힘을 얻게 되니까요.
네, 확실히 동기부여가 될 것 같아요.
결국 이 자료들이 공통적으로 전하는 메시지는 이 원씽이라는 도구를 통해서 여러분이 스스로 삶의 운전대를 잡고 가장 중요하다고 여기는 가치를 따라 주도적으로 살아가도록 돕는다는 것 아닐까 싶습니다.
네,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. 자기 삶의 주인이 되는 거죠.
네, 그렇습니다. 오늘 저희가 나눈 이 단 하나에 집중하는 방식, 이걸 뭐 또 완벽하게 따라해야 한다기보다는요. 지금 당장 여러분의 가장 중요한 목표나 해결하고 싶은 과제가 있다면 거기에 이 아이디어를 어떻게 조금이라도 적용해 볼 수 있을까? 한번 잠시 생각해 보는 것만으로도 의미 있는 첫걸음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.
지금 당장 나의 도미노를 쓰러뜨릴 그 첫 번째 조각은 뭘까 한번 고민해보라는 말씀이시죠?
네, 바로 그겁니다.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?
네, 오늘 저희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